흔히 강하다, 정신력이 세다라고 말할 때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강인함에 대한 개념이 사실은 완전히 잘못된 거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한번 깊게 파고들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먼저 구시대적인 강인함이 어떤 모습이었는지부터 한번 보죠. 전설적인 농구 코치 바비 나이트를 보면 딱 알 수 있는데요. 이분은 뭐 승리 제조기로도 유명했지만 그보다 더 이 불같은 성격으로 아주 악명이 높았죠.
바비 나이트의 방식은 글쎄요, 정말 극단적이었습니다. 거의 학대에 가까웠죠. 선수가 좀 약해 보인다 싶으면 락커에 탐폰을 걸어두고 욕설은 그냥 일상이었어요. 심지어 선수들 방에 기괴한 사진을 붙여놓거나 훈련 중에 목을 조르기까지 했습니다. 이 모든 게 강인함을 키운다는 명목 아래서 벌어진 일들이었습니다. 사람을 그냥 부서질 때까지 몰아붙이는 거죠. 근데 이게 바비 나이트만의 특별한 방식이었냐? 그게 아니라는 게 더 무서운 점입니다. 그 유명한 풋볼 캠프 정션 보이즈를 이끌었던 베어 브라이언트 감독도 그랬고 당시 수많은 리더들이 다 이런 식의 철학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터프함이라고 믿었던 거죠. 그럼 이런 철학을 끝까지 밀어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는 때로는 아주 비극적입니다. 여기 열아홉 살의 대학 풋볼 선수 조던 맥네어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그의 팀은 백 미터 전력 질주를 열 번 하는 훈련을 하고 있었죠. 일곱 번째 바퀴를 돌 때쯤 맥네어는 이미 몸에 경련이 일고 극심한 피로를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몸이 말 그대로 나 좀 살려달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코치들은 이걸 못 본 척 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하게 그를 몰아붙였죠. 고통을 이겨내는 것과 진짜 생명의 위협을 구분하지 못한 겁니다. 코치들은 욕설을 퍼부으면서 그를 일으켜 세우라고 필드 끝까지 끌고 가라고 소리쳤습니다. 결국 맥네어는 팀 동료들한테 거의 질질 끌려가다시피 해서 마지막 질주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 주 뒤 조던 맥네어는 열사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는 겨우 열아홉이었습니다. 자, 조던 맥네어의 비극은 이 구시대적인 방식이 얼마나 치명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는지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럼 대안은 뭘까요? 진짜 강인함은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놀랍게도 그 힌트를 아주 뜻밖의 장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군대입니다. 군대도 예전에는 그냥 혹독하게 훈련시켜서 못 버티는 사람들을 걸러내는 방식을 썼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깨달은 거죠. 아, 이게 사람들을 걸러내는 데는 좋을지 몰라도 정작 중요한 역경 대처 능력을 가르치는 데는 아주 비효율적이구나.
그래서 방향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핵심적인 방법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스트레스 예방 접종이라는 개념입니다. 말 그대로 스트레스에 대한 백신을 놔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먼저 스트레스에 대처하는 기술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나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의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시켜서 배운 기술을 연습하게 하는 거죠.
미군의 엘리트 훈련인 SERE 프로그램이 바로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생존, 도피, 저항, 탈출 기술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인데요. 순서를 보세요. 일단 교실에서 필요한 기술을 전부 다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통제된 환경에서 이걸 연습하게 하고요. 마지막 단계에서야 포로 수용소 같은 극한의 스트레스 상황에 만들어서 배운 기술을 써먹게 하는 겁니다. 무작정 던져놓는 게 아니죠.
이런 변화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현재 미 육군이 미국에서 스포츠 심리학자를 가장 많이 고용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군대가 목표 설정, 긍정적인 혼잣말, 스트레스 관리 같은 정신 기술을 가르치는데 가장 앞장서고 있다는 뜻이죠. 정말 놀랍지 않나요?
자, 구시대적 방식은 위험하고 심지어 군대마저도 이렇게 진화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추구해야 할 효과적이고 진정한 강인함이란 대체 어떤 모습일까요?
여기서 완전히 다른 유형의 성공적인 코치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피트 캐럴인데요. 이분은 대학 풋볼과 프로 풋볼 양쪽에서 모두 정상에 오른 역사상 단 세 명뿐인 전설적인 감독입니다.
바비 나이트와 피트 캐럴, 이 두 사람의 방식을 비교해보면 차이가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한쪽이 외부에서 오는 통제와 공포, 처벌로 선수를 쥐어짠다면 다른 한쪽은 선수 내면의 자율성과 동기, 자신감을 키워주는 데 집중하죠. 겉으로만 강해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내면의 단단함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피트 캐럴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 역할은 선수들을 박살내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얼마나 잘 준비됐는지 믿을 수 있도록 자신감을 심어주는 거라고요. 그러면 선수들이 알아서 나가서 해낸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강인함에 대한 새로운 이해, 그 가장 중요한 핵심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비 나이트 같은 구시대적 방식은 선수들에게 아주 해로운 걸 가르칩니다. 바로 학습된 무력감이라는 건데요. 계속해서 억압적인 상황에 놓이다 보면 사람들은 결국 아, 내가 뭘 해도 소용없구나. 난 이 상황을 바꿀 수 없어. 라고 믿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바꿀 기회가 와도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게 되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내 삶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고 느끼는 순간, 통제감을 잃어버리는 순간, 스트레스는 극도로 치솟고 뭔가를 계속해 나갈 쉼은 완전히 바닥나 버립니다. 그냥 무기력해지고 모든 것에 무관심해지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해답은 통제권을 되찾는 겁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상관없어요. 홀로코스트 생존자인 빅토르 프랑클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동료 수감자에게 들었던 조언이 이걸 잘 보여줍니다. 매일 아침 면도를 하고 허리를 꼿꼿이 펴고 서라. 모든 걸 빼앗긴 상황 속에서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을 찾아 행하라는 의미였죠. 그러니까 이겁니다. 진짜 강인함은 그냥 이악 물고 무의미한 고통을 참아내는 게 아닙니다. 그건 그냥 버티는 거죠. 진정한 강인함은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할 수 있는 능력, 즉 자율성과 통제감을 갖게 해주는 기술을 갖추는 데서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또 여러분이 속한 팀이나 가정에서 여러분은 강인함을 훈련시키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상대방이 얼마나 강한지 시험만 하고 있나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